셋! 안녕하세요, 넥스입니잘습니다 넥스지! 근데 우리 주간아, 또첫 방문이니까 우리 유우 씨부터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 네 안녕하세요, 넥스지의 맏형 유우입니다. 네, 오늘 즐겁게 합시다. 예! Yeah! 즐겁게 합시다. 안녕하세요, 넥스지의 댄스 리더 하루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요! 댄스 리더! 스킹 소곤입니다. 기몽계시 네. 네, 잘 부탁드립니다 예 yeah. 어, 또 스타 라킹 어, 그니까 네. 스타 라킹도 멋졌어요 <laughs> 안녕하세요, 넥스즈의 리더, 도모입니다잘 부탁드립니다 yeah. Yeah. <laughs> 안녕하세요, 넥스의 유키 넥스즈의 키요미 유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유키 yeah, 안녕하세요, 넥스즈의 목소리 담당, 큐입니다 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 <laughs> 안녕하세요, 넥스즈의 세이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<laughs> 넥스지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? 하나 둘 셋! 미술관! 미술관! 미술관. 자 유. 미술관 유! 열정! 열정! 하루! 행복! 행복! 행복. 소원! 자유! 자유! 자유 즐겁! 즐겁? 즐겁! 어 즐겁! 즐겁! 웃김! 웃김! 유키! 가족! 가족. 아, 아, 왜 미술관이에요? 네 저희가 그 일곱 명이 각자 매력이 <laughs> 있고 개성이 그 있고 <laughs> 약간 미술관처럼 작품들이 다르구나. 마스터 피스다. 아, 그죠 그죠, 음, 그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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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 가장 자신 있는 개인기 있어요. 혹시 있으신가요? 개인기. 네. 개인기. 아니 뭐. 파핀. <laughs> <laughs> 아, <팝핀>. 하나 둘 <laughs> 셋. 오와. 오. 오잘 뛰네. 오. 어, 어, 어. 야, 유는 뭐만 오면 도네. 아, 와. 와. 초건, 개인기 뭡니까? 그 아. 혈관을 움직일 수 있어요. 혈관을 움직여요. 어진 말 하지 마세요. 아, 진짜 에이. 이거 진짜. 아, 진, 진짜로? 봐 아, 보자. 어떻게요? 어떻게 와. 어떻게. 이 피를 아. 모아야 돼요. 아, 모아야 돼. 피를 모아야 돼. 네. <laughs> 여기가 아. 움직이는 거야? 네. 여기 피까지? 아, 아. 아 그렇게. 아, 이런 아. 아. 이런다고 피가 내려가요? 네. 아, 이러면 내려오는구나. 네. 나도 몰랐네, 이거는. 그래야 되는 건가? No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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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오오 오, 뭐야? 오! 오, 뭐야? 혈관이 오. 옆으로 가잖아. 혈관이 옆으로 가. 아니 손가락 아니 저쪽에 있는 저쪽에 있는 혈관이 옆으로 밀리잖아요. 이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거에 <laughs> 속에 있는 혈관을 움직이는 거예요? 본인이? 네 맞아요. 오. 그래서 안에서 우와. 움직이는 감각이 있어요. 아 진짜 느끼해 요 네, 느끼해져? 그러면 링겔 맞을 때 요렇게, 요렇게 하면 요렇게 속하면 어, 목구멍 요속이걸로 페인트 할수 있어요. 아, 어, 진짜 어? 네. 간호사를놀릴 수도 있겠네저 네. 다리를 어깨 이렇게. 잠깐만. 아, 안 돼. 유연해야 되는데. 요가만 했어? 와 우와! 우와, 우와. 이거 두개 해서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? 어. 야, 야, 야. 야! 두개할수 있어? 아! 어. <laughs> 성공+ 도날와동 성룡 셋 동네를 듣다 오리+ 오리 네 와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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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러면 저 애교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, 애교는 쫙+ 쫙+ 세트 갑니다. 쫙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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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째 하나 둘 셋. 쫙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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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그 다음에 이제 모닝콜 갑니다 모닝콜 모닝 모닝콜, 네, 모닝콜. 네, 네. 네. 넥스티가 저기 다 자고 있어 네. 빨리 네. 회사 가야 되는데 넥스티 일어나야 돼어어 지금 어떻게 넥스티 일어나 야 일어나라고 일어나 일어나 지금 몇 시야 0분쪽 노래 불러 줘 그러면 노래요. 음. 축이다 축하, 어, 일어나야지. 어, 일 봐야죠. 오, 잘하네. 믹스티 <laughs> 일어나야 돼. 야, 일어나라고. 일어나. 우리 토야 개인기 준비됐죠? 네. 토야 개인기 뭐예요 저는 손 없이 쌍커풀만들기 갑니다. 자, 갑니다. 3, 2, <laughs> 자, 다시 한번. <laughs> 오! 신체로할수 있는 개인기 또 있, 있는 사람 있어요? 모브라 할 수. 어 유. 유유유 유. 어떤 반대로 쌍꺼풀 없애기. 아, 없애기돼요 없애기. 여기는 생기고 여기는 없애기. 네. 자, 저 준비가 필요해. 아, 준비. 그래. 어. 오. 오 오. <웃음> 오. <웃음> 오. <웃음> 오. <웃음> 아니 지금 눈 너무 예쁜데 또. 없으니까 또 매력이 있네. 없으니까 또 매력이 있어 근데 진짜 어? 둘이 눈을 바꿔주세요. 네, 아, 네. 눈 바꿔주세요. 네. 네. 둘이 눈 둘이 둘이는.